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만나게 될 아이는요, 땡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땡이입니다. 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땡이가 만약 땡이의 전생을 알고 있다면 작은 언니와 전생에 어떤 인연이 있었는지, 이번 생에 우리가, 우리가 만나게 되었던 네, 것인지 알려줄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은 음, 환생을 하게 된다면 다른 곳이나 다른 사람에게 가지 말고 꼭 언니에게 다시 돌아와 줄 수 있는지, 언니가 다시 준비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고, 그때까지 어디 가지 말고 푹 쉬고 기다리다가 언니에게 다시 와주었으면 좋겠다는 말, 네, 매 순간 그리워하고 있다는 말, 사랑한다는 말, 네, 전할 수 있었습니다. 음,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요, 어, 전생은 잘은 몰라요. 네, 무언가 전해드릴 수는 있어요. 보여지는 것이 있으면, 보여지는 것이나 들리는 것이 있으면 전해드리긴 하는데요. 그것이 전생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네, 그리고 전생에 제가 그 받은 이미지들을 어, 이렇게 함축해서 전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걸 자세하게, 어, 자세하게 잘 보이지도 않고요. 영상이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로 오는 식이라서 중간에 어떻게 이어지는지 그런 것도 잘 모르겠고요. 네, 그렇지만 이제 최대한 어, 이해는 가게끔 제가 자세히 보려고 하고 전해드리려 하거든요. 그러, 그럼에도 그것이 전생인지 아닌지는 명확하지 않아요. 잘 몰라요. 제가 전생에 대해서 이 느낌은 아, 이건 전생인데 뭐 이런 느낌 자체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요. 네, 너무 신뢰하지는 마시고요. 그냥 재미로, 네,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네, 이렇게 좀 듣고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땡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사랑스러운 미소로 앞에서 앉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너무나 사랑스러워요. 네. 땡이 안녕, 기다리고 있었네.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꼬리가 살랑살랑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네. 쓰담쓰담을 해주었어요.
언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해주었습니다. 네, 남겨주신 질문을 전했습니다. 만약 전생을 알고 있다면 언니와 어떤 인연이 있어서 이번 생에 함께하게 된 것인지 알려줄 수 있는 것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잉어 한 마리가 있어요. 잉어 한 마리가 시장에, 시장에 있어요. 사람들이 다니는 시장입니다. 우리나라 음, 한 조선시대쯤 되는 것 같아요. 옛 모습, 옛날의 모습이었거든요. 장터. 네, 잉어가 있어요. 잉어가 있는데 어, 나이 든 여자가 이 잉어를 구입을 해요. 그래서 다시 강으로 보내줍니다. 이 나이 많은 여자의 소원은요, 아픈 자식을 낫게 해달라는 어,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얼마, 얼마의 시간이 흐른 것 같아요. 몇 년인지 또는 그런 시간 개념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간이 많이 흘렀다라는 느낌이 있었고요. 어, 아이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다리하고 손이 이렇게 말려 있어요. 네. 어, 그때 당시에 장애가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장애가 세-, 생긴 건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다리와 손이 말려 있었어요. 네, 그리고 함께 있는 강아지 한 마리가 어, 그 아이의 친구가 되어서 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런 인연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자세한 뭐 다른 거는 잘 모르겠고요. 그냥 영상적으로 봤을 때, 아, 저 남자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저 남자 옆에 있는 강아지, 강아지가 네, 유일한 친구, 네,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런 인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인연으로 이번에도 같이 만남을 갖게 된 것 같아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환생하게 된다면 다른 곳이나 다른 사람에게 가지 말고 꼭 언니에게 돌아와 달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언니가 준비가 되는데 약간의 시간이 네, 좀 걸릴 것 같다고, 그때까지 네, 어디 가지 말고 꼭 언니에게 와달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괜찮아요. 시간은 우리의 만남에 아무런 힘을 쓸 수 없으니까요. 걱정 말아요. 난 이곳에 있을 것입니다.
준비가 된다면 언제고 나를 찾고 불러주세요. 내가 기다릴 수 있는 이유는 언니가 다시 찾아줄 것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언니가 원하는 것을 이루세요. 난 여기 있을 것이니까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땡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기다린다고 하고요. 기다림은 사실 아이들에게 어렵거나 지루하, 지루하거나 길지 않아요. 시간의 흐름이 없으니까요. 네, 말은 이렇게 전하고 있지만 저도 그 원뜻, 그 시간의 개념의 뒤에 있는 원뜻을 명확히 이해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냥 그렇게 알고는 있지만 정말 알고 있는 것과 체험은 다르거든요. 네, 그래, 저는 그렇게 일단은 알고 있고요. 아이는 힘들, 그 부분에 대해서 힘들지 않다, 어렵지 않다, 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니가 원하는 것을 이루세요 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땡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사후교감 중에 무료교감은 이제 마감이 되었고요. 내년 거, 내년 거는 이제 무료교감을 신청받고 있는데요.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이제 많이 신청하셨기 때문에, 예, 받지 않고 있어요. 무료교감을. 네. 음, 새로운 구독자, 네, 새로운 구독자 또는 전혀 교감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아이를, 어, 신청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예전처럼 오래 걸리지는 않아요. 그나마 이제는 한, 한 달 정도, 네, 예전엔 두 달 이상이었는데요. 어, 제가 계속 이제 그렇게 기존의 구독자분들의 무료 교감을 막아놔서 이제는 한 달 정도면은, 어, 무료 교감, 네, 진행을 할 수 있어요. 네, 예전엔 두 달 이상이었었는데 지금은 네, 반 이상 줄었습니다. 어찌됐든 새로운 구독자분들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질문 다섯 가지, 요청의 말 두 가지, 네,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어, 나는 한 번도 안 했는데 라고 하신 분들도 있어요. 네, 많으실 텐데, 어, 그분들을 위해서 다시 또 하게 되면, 네, 좀 계속 또 늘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죄송한 마음이지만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이제 무료 교감은, 네, 더 이상 진행을 하지 않고요. 새로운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 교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